사피엔스 최재붕 성균관대 교수님이 하신 거가 이게 사피엔스를 보고 포노사피엔스를 만드셨는데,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맵입니다. 그 이소영 이사님 더불어 제일 좋아하는 건데, 여기에 제가 생각할 때, 아, 여기에 이 책의 중요함이 뭐냐라고 봤을 때 비즈니스 전략이 있더라고요.
<laughs> 음,
충성 고객, 그리고 뭐 팬덤이라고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이분이 좋았던 거는 뭐냐 그러면 누구나 알고 있었는데 누구나 알고 있는 뻔한 사실을 책으로 다 쓰셨어요.
네. 음,
처음으로. 예, 이거 해외에도 뭐 포노사피엔스라는 책이 없거든요.
네.
그리고 사피엔스라는 책이 있는데 포노사피엔스 이분이 처음이에요. 그래서 뭐 해외 중국어, 뭐 일본어 다른 쪽으로 번역돼서 계속 하시더라고요.
음,
나가시더라고요.
음,
그래서 보면은 그 예를 들어서 충성 고객이 뭐냐 이렇게 나와, 이렇게 하실 수 있고 길을 해서 그러니까 저기 뭐 팬덤 조건 이런 거 다 해놨는데 다 숨겨놨지, 그죠?
음, 음,
뭐 킬러 컨텐츠는 마음을 카피할 수 없다, 뭐 데이터가 신이 된다, 이런 것들.
음,
그래서 다 숨길 수 있고 다 숨겨놓고 하실 수 있고, 그 대신에 이 책이 이야기하는 것들, 그 다음에 꼭 책뿐만 아니라 우리 회의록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야기 것들, 그 다음에 뭐 제가 업무적으로 이야기하는 걸 보면 이제 컨퍼런스를 한번 들으시잖아요. 컨퍼런스. 어디 컨퍼런스 들으시면 이제 어떻게 일을 끝낼까라고 보면 이런 게 있어요. 그 요즘 회사들이 컨퍼런스를 열심히 했는데 그 뭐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.
네.
네, 저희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버금, 마이크로소프트까지는 안 되고 유럽에 이제 전투기를 만드는 다소 시스템이라는 회사가 있는데, 뭐 저는 이 솔루션을 또 이제 컨설팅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, 이분이 뭐 회장님이고 코리아 지사장님이고 국내 바이오 회장님이신데 악수를 하고 뭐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. 그러니까 뭔 이야기를 할까 보니까 뭐 요즘 Edge of Experience라는 이야기 있고 뭐 있는데, 뭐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하셨어요. 하셨는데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이 사람들의 대화, 뭐 그다음 키워드를 이렇게 다 모아보고 도대체 뭘, 경험이라는 게 뭐냐, 뭐 어떤 것들을 뭐 하려고 하느냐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정리하고, 또 이게 두산에서 뭐 어떤 걸 사례를 발표했는데 도대체 여기서 뭔 이야기를 하느냐,
네.
이제 그래서 약간 뭐 제가 하는 건 이제 컨설팅이다 보니까 그런 내용들이 또 핵심을 찔러야 되고 도대체 뭘 하려고 하는지를 명확하게 구분하려고 할 때 뭐 주로 이런 도구를 쓰거든요.
음,
근데 이런 일이 아니고 그냥 단순한 일이다 그러면 굳이 이렇게 어려운 걸 쓰실 필요는 없으세요. 예, 컨셉맵, 마인드맵이라든 이런 것도 쓰실 수 있고, 특히 개발자들은 뭐 이런 거는 안 맞는 것 같고 개발자에 맞는 또 도구가 있거든요.
음,
이런 것도 쓸 수 있고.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, 예, 지난번에 또 선생님 덕분에 갔었죠. 그래서 가가지고 한번 생각을 정리를 해봤죠. 마이크로소프트 AI 이거 만들다가 다 못 만들었는데, 예, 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까 뭐 이런 거부터 Azure 서비스 뭐 여러 가지 그때 발표했던 것들을 좀 모아가지고 이제 쭉 만들어 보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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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 이제 이 이야기는 뭐 그냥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고 그냥 이야기 끝내다가 여러 사람하고 협의를 하다가 이게 뭐냐, 그 다음에 뭐 도와줄 수 있냐, 뭐 이런 것도 이야기할 때 뭐 그럴 때 쓸 수 있는 도구로서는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음,
뭐 지금까지 봤을 때 이런 것도 이렇게 되겠죠.
음.
구분하고 이렇게 가면. 그래서 제가 이제 페이스북에도 그렇게 했는데 이 툴을 배워서 뭘 쓰겠다고 하면 이제 앞으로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툴을 배워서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운전을 배워서 뭘 하겠다고 하면 이제 쉽지 않잖아요. 그죠? 근데 뭐 제가 F1 포뮬러 이거 미드를 좋아하는데 요즘 최근에 보니까 이제 그걸 보니까 오, 그 운전하고 싶은 욕망이 막 생기더라고요. 한 200km, 300km 달리면서 랩 타임을 맞추면서 또 5초 만에 타이어를 교환하더라고요. 뭐 이런 것들 보면 아, 이거 저기 뭐지? 그러니까 뭘 하고 싶은데 그걸 하기 위해서 도구가 뭐냐를 찾을 때 찾다가 보면 뭐 이런 툴도 있고 저런 툴도 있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생각의 고리를 그러니까 무작위 생각을 띄워놓고 연결할 수 있는, 정리할 수 있는 툴은 컨셉맵이 굉장히 좋더라라는 거죠.